파타고니아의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? 그 중에서도 특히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파타고니아 캡모자 트래드캡 P-6 라벨은 일상과 아웃도어 활동 모두의 완벽한 선택입니다. 견고한 소재와 세심한 제작으로 오랜 시간 착용해도 변형이나 손상이 적으며 클래식한 디자인이 어떤 복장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. P-6 라벨이 포인트인 이 모자는 환경을 생각하는 파타고니아의 철학이 담긴 제품으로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자연과의 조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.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 활동 중에도 쾌적함을 유지하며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 데일리 아이템으로도 손색 없어요. 자연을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딱 맞는 선택이 될 이 제품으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챙기세요.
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